오늘의 말씀 사무엘상 13장 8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사울은 사무엘이 정한 기한대로 이레 동안을 기다렸으나 사무엘이 길갈로 오지 아니하매 백성이 사울에게서 흩어지는지라. 사울이 이르되
번제와 화목제물을 이리로 가져오라.
하여 번제를 드렸더니 번제 드리기를 마치자 사무엘이 온지라. 사울이 나가 맞으며 문안하매 사무엘이 이르되
왕이 행하신 것이 무엇이냐?
백성은 내게서 흩어지고 당신은 정한 날 안에 오지 아니하고 블레셋 사람은 믹마스에 모였음을 내가 보았으므로 이에 내가 이르기를 블레셋 사람들이 나를 치러 길갈로 내려오겠거늘 내가 여호와께 은혜를 간구하지 못하였다 하고 부득이하여 번제를 드렸나이다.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도다. 왕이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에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리하였더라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에 왕의 나라를 영원히 세우셨을 것이거늘 지금은 왕의 나라가 길지 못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왕에게 명령하신 바를 왕이 지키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구하여 여호와께서 그를 그의 백성의 지도자로 삼으셨느니라.
하고 사무엘이 일어나 길갈에서 떠나 베냐민 기브아로 올라가니라. 사울이 자기와 함께한 백성의 수를 세어보니 600명 가량이라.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과 그들과 함께한 백성은 베냐민 게바에 있고 블레셋 사람들은 믹마스에 진쳤더니 노략군들이 세 대로 블레셋 사람들의 진영에서 나와서 한 대는 오브라 길을 따라서 수알 땅에 이르렀고 한 대는 벳호론 길로 향하였고 한 대는 광야 쪽으로 스보임 골짜기가 내려다 보이는 지역 길로 향하였더라.
사무엘이 이스라엘의 역사 앞에 등장하게 된 계기는 바로 이 문제였습니다. 하나님의 왕되심을 인정하고 그분의 다스림을 받을 것인가, 아니면 우리 스스로가 왕처럼 행동하여서 하나님을 움직여서라도 우리 자신의 뜻을 관철시키려 할 것인가? 과연 주도권을 하나님께 드릴 것인가? 아니면 내가 가지고 살 것인가 하는 바로 이 문제였습니다. 바로 이 문제 때문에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언약궤를 들고 나갔다가 하루아침에 홉니와 비느하스가 죽게 되고 엘리 제사장도 같은 날 죽게 되지요. 순식간에 이스라엘의 영적 지도자를 잃어버린 상황에 자연스럽게 사무엘이 전면에 나서게 됩니다. 아주 중요한 교훈과 함께 말이지요. 그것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움직이려 하고 조종하려 들려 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다스림 가운데 우리가 온전히 순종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도 사무엘의 말년에 이스라엘은 그 고질병이 또 도지고 말았지요. 우리에게도 왕을 달라. 겉으로 드러나는 형태는 달랐지만 한 번은 언약궤를 들고 간 것이었고 한 번은 왕을 달라고 요구한 것이었지만 그 본질은 동일했습니다. 하나님을 밀어내고 나 스스로가 왕이 되려 했던 것. 결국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바람대로 왕을 주시기로 하시지만 그럼에도 잃지 말아야 할 중요한 본질은 그대로였습니다. 언제나 하나님만을 경외하며 섬기는 이 일, 여기에 성공하느냐 실패하느냐에 따라 이스라엘의 미래가 달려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의 바람대로 사울을 왕으로 낙점하고 그에게 기름을 붓던 그날 사무엘은 사울에게 분명히 말해 주었습니다. 사무엘상 10장 8절에 이날 이제 사울이 사무엘과 처음 만나고 기름을 붓던 부음을 받던 날이었는데요. 사무엘상 10장 8절에 너는 나보다 앞서 길갈로 내려가라. 내가 네게로 내려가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리니 내가 네게 가서 내가 행할 것을 가르칠 때까지 7일 동안 기다리라. 그리고 나서 그 사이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지만 이제 본격적으로 블레셋과 대치하고 있는 이 상황에서 길갈에서 이스라엘을 소집하고 있는 사울 왕은 자신이 기름 부음을 받던 그날의 일을 분명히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사울 왕이 해야 할 일은 명확했습니다. 사무엘이 와서 사울이 행해야 할 것을 가르칠 때까지 7일 동안 기다리는 일이었습니다. 사울이 왕으로서 기름 부음을 받던 날, 이 명령을 받을 때까지만 하더라도 일주일 기다리는 건 이게 대수이겠나 싶었을 것입니다. 그냥 기다리면 되는 것 아니겠는가. 그러나 막상 왕이 되어서 블레셋과 위태롭게 대치하고 있는 상황에서 길갈에서 일주일을 기다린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이미 블레셋 대군이 사울의 본진이 있는 믹마스 앞에 진을 치고 있었고 길갈에서 백성들을 모으고 있는 입장에서는 하루라도 빨리 군대를 소집하여서 자신의 본진으로 들어가 합류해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막상 돌아가고 있는 상황은 백성들이 모이기는커녕 겁을 집어먹고 여기저기 숨고 심지어 강을 건너서 도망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무슨 조치라도 취하지 않으면 사울의 전력은 완전히 무너지기 일보 직전이었습니다.
그리하여 그 옛날 이스라엘의 고질병이었던 그 짓을 또 저지르고 맙니다. 9절에 사울이 이르되 번제와 화목제물을 이리로 가져오라 하여 번제를 드렸더니, 비록 언약궤를 들고 나간 행위와는 다른 모습이지만 그 본질은 동일했습니다. 종교적인 행위를 동원해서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 같은 그런 분위기를 연출해서라도 내가 원하는 방식대로 전쟁에서 이겨보겠다 하는 심산이었습니다. 이어지는 11절과 12절에 백성은 내게서 흩어지고 당신은 정한 날 안에 오지 아니하고 블레셋 사람은 믹마스에 모였음을 내가 보았으므로 이에 내가 이르기를 블레셋 사람들이 나를 치러 길갈로 내려오겠거늘 하고 사무엘 앞에서 왜 그랬는지에 대한 이 변명을 하는 그 말 속에 그 행동에 동기가 분명히 담겨져 있습니다. 사울이 했던 행위 자체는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는 예배의 모습이었지만 이 예배 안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경외하는 그 본질은 빠진 채 백성들 앞에 보여지기 위한, 백성들 자신을 위로하고 격려하기 위한 예배였습니다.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궤를 들고 블레셋과 싸우러 나갔던 모습과도 같이 그들로 용기를 얻어 전쟁에 참여하도록 독려하기 위한 예배였습니다. 겉으로 볼 때야 똑같은 예배겠지요. 아무런 차이가 드러나지 않았을는지 몰라도 하나님께서는 사울의 마음을 꿰뚫어 보셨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 번제를 드렸던 사울의 중심에는 하나님보다도 사람의 초점이 맞추어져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사도교회 식구 여러분, 우리 마음의 중심에는 무엇이 자리 잡고 있습니까? 진정으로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경외하는 마음입니까? 아니면 예배를 통해 종교적인 어떤 평안과 위로를 받고자 하는 마음입니까? 무엇이 우리의 진심입니까? 성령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구하십시오. 오직 하나님 앞에 진실한 마음으로 오직 하나님만을 두려워하며 경외하는 예배, 또 그러한 오늘 하루의 삶, 바로 그렇게 살아가게 해달라고 성령님께 간절히 구하십시오. 그리하여 우리 마음의 중심이 오직 하나님께로만 향하여 있는 그러한 하루, 그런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